파랑의 하, 빡이네, 이 새끼. 중구가 누구예요?
그, 우리 클랜에 있던 애.
난 노명인데. 일단 중길 다운.
야, 야, 하나 더, 야.
뺐다, 뺐다, 뺐다. 뭐야, 이 새끼.
야, 마차.
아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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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차. 달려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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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? 어, 어.
Mission clear. Red team wins.
야, 얘네 못하는데? 뭐 얼마나 연습을 한 거야? 야, 추가.
아. 아, 이놈의 앞머리. 이거 반샷.
근데 휴젤이 한
김어띠! 클리어 좀 쪄주세요. 가라!
모름.
Mission clear. Red team wins.
안 김어지?
아, 하지 말라고. 아,
아, 왜 구대? 왜 이렇게 기분이 좋지, 오늘?
아, 오늘, 야, 나 중기, 중기를 줄거.
점프 뛰어라, 점프 뛰어라. 삼거리, 삼거리, 삼거리. 나와.
야, 야, 큰 문, 큰 문, 큰 문, 큰 문 인. 작은 문
Mission clear. Red team wins.
기본이죠.
쳐.
기본, 기본. 어, 무섭다.
아, 알았다, 알았다. 얘네 방폭 못 던져. 야, 야, 야. 방인. 어떤 새끼냐.
어, 마차디.
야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오케이, 오케이, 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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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Mission failed. Blue team wins.
야, 존나 뛰는데? 방 낚시해야겠다.
어. 타임, 타임, 타임. 케이스! 왜 미친놈아.
야, 뚜껑.
왜 미친놈아. 서든하고 있다.
내 새끼도 까칠하게 하네.
서든하고 있다고. 서든하고 있다고. 케이스. 패스다운. 우와!
야, 정말.
개구, 개구, 개구.
개구, 개구, 개구.
뭐, 병신아. 어, 누구야?
Revenge shot. Mission clear.
야, 나 너처럼 꾸몄거든, 오늘? 어? 너처럼 꾸몄거든? 만날 여자가 없네, 씨발. 뭐?
뭔 게임하고 있어?
서든.
그니까.
뭐? 뭐, 병신아, 아무 말도 안 했어.
Red team win.
아무 말도 안 했다고. 미친놈아. 뭐? 뭐, 너 연마가. 야, 니네 몇 명이서 쓰냐, 펜션? 어? 펜션 몇 명이서 쓰냐? 펜션 몇 명이서 쓰냐고.
<laughs> 친구 귀 안 좋니?
어. 그럼 어쩌라고. 몇 명이서 쓰냐고.
야,
쓰나, 반샷. 백샷! 이 새끼 잡는다. 야, 반샷, 야, 반샷!
윤영아,
Mission clear. Blue team win.
형 부신다, 너.
아이, 안 돼. 구십구만 원짜리다.
오늘 누나 기분 좀 안 좋아.
왜?
몰라.
실각. 방 안에 있다, 방 안에 있다. 스나까지 있는 것 같은데?
야, 뭔 애들이야, 필.
스나 개구 같다, 스나 개구 같다.
Mission failed. Red team win.
누구야, 저거? 그리, 그, 쥐리?
아, 뭔 예샷. 빽박디.
Mission clear.
미양.
Blue team win.
뭔 소리야? 뭔 소리?
하카리? 히킬이구나.
야, 방금 내 거다.
개구미.
바꿔줘라. 방금 내, 내 거라고.
아, 왜 나 죽이고 죽냐? 어, 씹새끼들.
Mission clear. Blue team wins.